국토교통부 무안 광주 민간공항 통합 절차를 즉각 이행하라.
무안국제공항에 모인 주민들. 이들이 이곳에 모인 이유는 광주시가 약속한 이천이십일 년 민간공항 통합 약속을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천십팔 년 조건 없이 민간공항을 통합하겠다던 광주시는 일이 뜻대로 진행되지 않자 군공항 이전 없이는 민간공항도 이전도 없다는 식 주장을 계속하며 이미 불허 판정받은 공항 명칭 변경이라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다시금 세우고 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팔월 김영록 전라남도지사와 이용섭 광주광역시장은 전남도청에서 만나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광주 민간공항을 무안국제공항으로 이전 통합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십일월 팔 일 날 무안공항이 개항된 이후에 십일 년이나 끌어온 통합 문제를 민선 칠 기 첫 상생협의회에서 매듭짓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서남권, 수남권 거점 공항으로서 이백만 이용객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열 수 있다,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전라남도와 광주광역시가 새로운 천년을 향해서 힘차게 도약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년이 지난 지금 광주시는 현재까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광주 시민을 대상으로 민간공항 이전에 대한 여론조사까지 벌이고 있는 상황. 최근 민간공항의 무안공항 이전과 관련해 군공항 이전 없이 민간공항만 보낼 수 없다는 광주 시민들의 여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무안지역 주민들이 시민사회단체를 중심으로 시위에 나선 것입니다. 특히 민간공항 통합을 대비해 무안국제공항 활주로 연장 사업과 공항시설 개선 사업, 케이티엑스 호남 고속철도 무안공항 경유에 이조 오천억 원이 넘는 예산까지 투입되고 있는데 광주시와 국토교통부의 지지부진한 태도로 통합이 결렬되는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게 계속적으로 국민의 목소리를 내야 되고 또한 방역적으로 한다면 전라남도 도민이 약속사항을 이행하라는 촉구를 광주시와 또 정부인 국토부에 건의를 그렇게 해서 조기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시민들은 민간공항 통합 약속 이행은 물론 군공항 이전 반대 시위를 오는 십일 일을 시작으로 지속적으로 펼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